브라이언아, 안녕하세요. 이 삼성 청소기를 어 어디서 가져왔냐면 저거 어디서 가져왔냐면 이백이 동 수, 청소함에서 갖고 왔습니다. 어, 어, 이거 먼지통을 연승 형님네 집에 이거 쓸라고 줬는데 해보니까 돌아간, 돌아갑니다. 어, 안에 먼지가 돌아갔는지 어, 꺼지면 멈추고 그러면 엥 납니다. 아직 시계가 안 왔고요. 안 왔고요. 내일 정도는 옵니다. 옴, 브라이언아, 오면 달아놓을게.